주식 투자 가장 빠른 성공과 은퇴를 하기 위해선 이 세 가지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고 빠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은 사실 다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경험은 엄한 스승이다. 먼저 시험에 들게 하고 그 후에 교훈을 주기 때문이다. 여러분들도 저 구절을 들으면 뭔가 느끼시는 게 있지 않으신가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런 행동들 개선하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인생에 좋은 길잡이가 되어 줄 거라고 믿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현금을 보유해라. 제일 후회를 많이 했던 행동인데 여러분들은 꼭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위기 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건 바로 현금입니다. 본인 계좌에 현금을 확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럼 좋은 기회를 다 놓칠 수밖에 없으신 겁니다. 그래서 다들 많이 말씀을 하시는 게 지금은 현금 확보가 중요한 시기이다 말하는 이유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하락장에서나 조정장에서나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건 현금밖에 없습니다. 어떠한 것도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현금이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열광을 했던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금양, 삼성전자 등 전부 여러분들이 밑에서 매집을 할 때 현금이 없었더라면 매수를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현금을 어느 정도 내 포트폴리오에 확보를 해놔라 이 말입니다. 좋은 기회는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확보를 해놔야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을 매수할 땐 신중하게, 그리고 팔 때는 과감하게. 종목을 매수할 때와 판매할 때는 정말 많이 다릅니다. 주식은 급하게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기업에 대해 알아보고 좋은 기업, 저평가된 기업, 그리고 이 기업이 장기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현재 시장 트렌드가 어떤 테마와 섹터로 흘러가고 있는지 면밀하게 살펴봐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분할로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쫓아가지 마시고 천천히 사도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팔 때는 정말 많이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기업이 성장성이 멈추거나 또 더 이상 사업에 대한 매출액이 안 나왔을 때, 단기간에 급격하게 주가가 올랐을 때는 이때는 과감하게 팔아야 합니다. 수익이든 손실이든 정말 살 때와 다르게 팔 때는 과감해야 된다는 겁니다. 매수는 누구든 손쉽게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매도는 그와 달리 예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매도를 해서 수익률을 그려줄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합니다. 모두가 탐욕스러워할 때 두려워하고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해라.
이 말은 유명 투자자 워린 버핏이 한 말인데요. 저희가 투자를 할 때 종목에 물렸을 때 버티고 버티다가 손절을 하면 그때서야 반등이 나오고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내가 꼭 손절을 하면 올라가 하는 그 시기가 그때가 바닥입니다. 반대로 참다가 매수를 했을 때 항상 거기가 고점이 되더라고요. 이 그래프는 유명한 그래프들이죠. 개인들이 열강을 할 때, 그리고 계속 올라가니까 이제 매수를 해야겠지. 그리고 고점에 물리고 하락이 나왔을 땐 부정을 하고 혼자만의 논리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건 잠시 조정일 뿐이야. 이런 생각에 다시 곧 올라갈 거야. 아무런 근거도 없이 지금 저 그래프를 보시면 여러분들 머리에 떠오르시는 게 없으실까요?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랑 비슷한 차트라고 볼 수 있죠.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사람은 본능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공포에 사는 것 매우 두렵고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두려울 때 매수를 할 자신이 없으면 관망하는 것도 저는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열강을 할 때 파는 것, 이미 시장에 전부 과열이 되고 저 사람 이 사람 들어갈 때 저희는 나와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는 가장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의 생각대로 따라가야 할 때도 있지만 반대로 움직여야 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무작정 확신하고 공격적으로 매수를 할 때 우리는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공포심에 패닉에 빠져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매도를 할 때 우리는 그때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영리한 투자자의 고전적 정의는 약세장에서 매수를 해서 강세장에 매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으셔도 정말 좋은 투자자로서 거듭 성장해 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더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모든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있는 구독자 전용 공부방에서도 제가 실시간 시장 브리핑과 함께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은 혼자 하기보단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랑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공부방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힘든 주식시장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